나는 이미 사랑받은 자입니다. 아멘, 네, 그렇습니다. 나는 이미 사랑받은 자입니다. 아멘, 네, 그렇습니다. 도착! 나는 이미 사랑받는 자입니다. 아멘, 네, 그렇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나는 이미, 이미 사랑받는, 사랑받는 자입니다. 자입니다. 아멘. 네, 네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나는 이미 사랑받은 사람입니다. 아멘. 네, 그렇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오, 나는 이미 사랑받는 자입니다. 아멘. 네, 그렇습니다. 잘 마시겠습니다.